네, 안녕하세요. 성평등 국어교사 모임에 소속되어 있는 이현주라고 합니다. 먼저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하기 앞서서 제가 밝히고 싶은 건 제가 오늘 지금 교, 공교육에 있는 교사 자격으로 이 자리에 오게 되었는데요. 사실 공교육이라고 하지만 그 학교가 초등학교인지 중고등학교인지, 그리고 저는 지금 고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데 같은 고등학교라고 하더라도 평준화인지 비평준화인지, 지역이 어디인지, 그리고 구성원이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것들에 따라 상황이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렇게 생각하시진 않겠지만 제가 뭐 교사들 어떤 그 모든 상황을 아우르는 이야기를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저는 정말 철저하게 저의 경험 안에서 제가 느낀 바 안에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비평준화 인문계 고등학교 여학생과 남학생이 함께 한 교실에서 생활하는 학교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교사로서 제가 바라보는 학교에서 학교는 사실 조금 슬프지만 좀 폭력적인 공간인 것 같습니다. 교육을 이야기해야 하는 공간이지만 오늘날 학교는 진학 혹은 진로에 따라서 아이들이 위계화되어 있는데요. 어느 학교를 진학하길 희망하는지, 진로 방향이 어떠한지에 따라서 아이들이 서로 경쟁하는 대상으로 바라보고 차이만 드러날 뿐 함께하는 법을 배우기에는 여러 가지 현실적인 어려움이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모든 아이들이 자기가 가진 위치를 확인하고 서로를 이해하고, 그리고 또 중요한 고등학생의 특징 중에 하나가 지금 뭘 하고 싶으면 나중에 대학 가서 하고 지금은 공부를 해야 하는 시기다 라는 이 폭력적인 말들이 사회적으로 용인되면서 자신의 감정이나 욕구를 유예하는 것이 그런 자기 관리이고 그게 되게 공부를 잘하는 길이고 이런 식의 학습이 이루어지는 공간이기도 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상황에서 포괄적 성교육은 아이들이 진로나 진학 유무와 상관없이 자신의 욕구와 감정에 귀 기울이고 자기 결정권을 이해하고 자존감을 높이고 내가 소중한 사람인 만큼 나와 다른 저 친구도 소중한 인격체라는 걸 이해할 수 있는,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아주 기본적인 시민의 자질을 기를 수 있는 소중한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공교육 현장에서 포괄적 성교육에 대해서 고민해 보았습니다.
먼저 현실에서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가에 대해 이야기를 하자면 앞선 발제자분들이 이야기해 주신 것처럼 현재 공교육에는 일 년에 열다섯 시간 성교육을 해야 한다라는 규정이 굉장히 확실하게 자리 잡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열다섯 시간을 정말 기계적으로 채우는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보건교과가 선택되어 있는 경우에는 조금 상황이 다르겠지만 수능 교과목이 아닌 보건교과가 제가 근무했던 학교에서 선택되었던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근무했던 학교들의 상황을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이라는 시간에 성교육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각 교과목의 성교육이 조금씩 쪼개서 들어가는 형태로 등장하는데요. 그 두 가지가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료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이른바 창의적 체험활동이라는 분야에서 성교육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자료인데요. 각 부서마다 일 년에 어떤 업무들을 하는지 쭉 나열하는 식으로 학교의 업무는 정리가 됩니다. 이 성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부서, 올해 저희 학교 부서에서 실제로 담당하고 있는 역할을 쭉 정리한 표입니다. 쭉 보시면 안전 관련한 학교의 여러 가지 활동들을 담당하고 있는 부서이고요. 이 부서 업무의 맨 마지막에 가면 이렇게 양성평등 교육이라고 해서 이 담당자의 업무로 성희롱, 성매매, 성폭력, 가정폭력까지가 모두 묶여서 이렇게 업무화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담당자의 업무에서 중요한 것은 사실 양성평등이 아니라 학교 업무에서 중요한 업무가 있고 중요하지 않은 업무가 있는데요. 시험 관련 업무이거나 학교폭력 관련 업무가 중요한 업무로 여겨지고 양성평등 같은 업무는 그런 중요한 업무에 약간 덧붙여서 누군가 맡아야 하는 업무이지만 이 담당자에게는 정말 이렇게 많은 업무 중에 그냥 일 년 중에 어는가 시간을 채워야 하는 정도의 업무로 여겨지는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창의적 체험활동이 아닌 다른 교과에서의 수업은 어떠하냐? 모든 교과의 교사들은 학기 초에 이렇게 진도 운영 계획이라는 표를 짜게 됩니다. 이 표를 짤 때 또 담당자가 친절하게 보내줍니다. 저는 국어 교사인데 이번에 국어에서는 이렇게 보시면 표 중에서 여기 안전교육 계획이라는 항목이 있고요. 국어 교과에서 안전교육 계획으로 각 영역별로 몇 차시씨를 가지고 가야 하는지를 배당해 줍니다. 성교육이 몇 시간 들어있고 뭐 실종 유괴 예방 교육이 몇 시간, 약물 사이버 교육이 몇 시간, 학교 폭력이 몇 시간 포함되어야 합니다. 라는 안, 안내를 받으면 그걸 이렇게 포함하게 되는데요. 보통 일 년에 한 학기에 두 시간 정도의 성교육 시간을 배당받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화면으로는 문서로는 존재하지만 실제로 이것을 수업 시간에 활용하는 교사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매 시간, 매 첫 시간에 아이들에게 일 년의 수업을 설명하면서 우리에게는 교육과정이 보장하고 있는 두 시간의 성교육이 있으니까 수업하다 힘들고 지칠 때 성교육을 외치면 교육과정이 하라는 그 성교육을 하도록 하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밑밥을 뿌려놓으면 아이들이 어느 날 성교육하고 외칩니다. 그렇게 저는 교육과정을 잘 <laughs> 이해하는, 이행하는 교사이지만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어떤 선생님과 그 어떤 시간에도 이런 성교육을 해본 적은 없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문서상으로는 존재하나 실제로 아이들에게는 존재하지 않는 열다섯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루어지, 이루어지지 않는가? 이거에 대해서는 앞에서 이유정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크게 일단 입시가 아닌 것들은 중요하지 않게 치부되는 환경에서 라는 우리 모두 알고 있는 이유이고요. 두 번째 이유는 역시 지적해 주신 것처럼 민원입니다. 사실 학교를 움직이시고 싶으면 <laughs> 민원을 넣으시는 게 가장 빠릅니다. 가능한 높은 곳으로 일단 시작은 교무부터 하시는 게 좋고요. 아니면 바로 교감실이나 교장실로 하셔도 됩니다. 그도 아니다 싶으면 교육청으로 하시면 됩니다. <laughs> 민원이 들어가면 그 사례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를 했는지 모든 공무원들은 반드시 대답을 해야 하기 때문에 교육청이든 학교든 민원 하나가 <laughs> 많은 것을 움직여서 가끔 교사로서 답답할 때 교실에서 칠판을 바라보면서 하, 이런 거는 교장실로 민원 하나 넣으면 해결되는 문제인데 라고 이야기를 하며 이건 난 그냥 혼잣말을 하고 있는 것뿐이야 라고 이야기하면 눈치 빠른 아이들이 전화기를 들기도 합니다. 어쨌든 슬프지만 현장은 이렇게 민원으로 움직이는 곳이긴 한데요. 이런 상황에서 교과목에서 아까 앞선 발제자분들 중에 등장했던 것처럼 가정교과 시간에 성교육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가끔 아이들이 수행평가 준비하는 걸 보면 가정시간에 막 아까 이, 이, 이야기에 등장했던 것처럼 결혼, 재생산, 이성의 틀 안에서 등장하는 정도가 학교 교육에서 찾아볼 수 있는 영역인 것 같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제 생각에는 일단 이 열다섯 시간이 들어와 있다는 게 참 중요합니다. 학교는 공문이 있고 작년에 했으면 그것이 유지되는 <laughs> 공간입니다.
일단 공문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작년에 하는 것이 내실화된다면 그것이 굉장히 고착화돼서 또한 오래 유지될 수 있는 특성이 있는 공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열다섯 시간을 조금 더 내실화 있게 하는 방법을 조금 찾기 시작한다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공교육에서 성교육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실제로 성교육을 해본 결과 아이들은 오십 분 한 수업, 한 차시 수업을 하고 나면 그 공간 안에 일베 아이도 있을 거고 페미니스트 아이도 있을 거지만 저는 아직까지 한 번도 민원 전화를 받아본 적이 없는데요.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포괄적 성교육이 다루고 있는 가치가 학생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느끼고 있는 자신의 소수자성, 성적에서 차별받는 것, 미성년자여서 차별받는 것, 경제적인 이유로 차별받는 것 등을 이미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다양하게 어떻게 삶에서 연결될 수 있는가의 방식으로 접근하는 성교육은 분명히 아이들에게 닿을 수 있는 지점이 있고, 그런 맥락에서 이루어지는 성교육은 민원 없이 학교 현장에서 충분히 자리 잡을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또한 교사들이 모든 일을 하기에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너무 업무화되어 있는 경향이 있어서 전문 강사들이 들어오는 것 물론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교사들에 대한 성교육 또한 내실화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교무실에 앉아있으면 교사들의 입에서 나오는 차별과 혐오의 말들이 있는데 이런 말들이 교실에서, 학교에서 유지되는 한 아무리 외부의 훌륭한 강사분이 오셔서 좋은 수업을 한다 한들 아이들에게 학교가 폭력적인 공간인 것이 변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교사들을 대상으로 하는 성교육이 꼭 내실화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고, 마지막으로 너무 비판적으로 이야기한 것 같아서 학교에 대한 이야기를 한마디 덧붙이자면 제가 만나는 교실 안에 서른 명 정도의 아이들이 있는데요. 이 교실 안에는 우울증으로 죽겠다고 매일매일 밧줄을 들고 다니는 아이, 공황장애에 약이 없으면 앉아있기 힘든 아이, 학교폭력의 피해자와 가해자, 가정에서 방치되어 있는 아이, 학교만 오면 아픈 아이, 의대를 가야 해서 수업 시간에 다른 이야기를 하는 선생님이 미운 아이, 이 모든 아이들이 한 교실에 앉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교사에게 특별한 재교육 없이 그냥 어느 순간 성인지 감수성을 가지라고 하는 것은 조금 요원한 일인 것 같고요. 아무 일 없이 하루를 마-, 마무리하기를 바라는 교사의 마음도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교사 모임처럼 학교에서 실제로 너무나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성평등 입장에서 아이들을 어떻게 대하는 것이 좋을지를 고민하는 교사들이 현장에 충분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 교사들에게 충분한, 충분한 재교육이 연결될 수 있다면 본인이 페미니스트라고 생각하지 않아도 충분히 그런 관점에서 아이들을 대할 수 있는 좋은 교사들도 학교에 많이 있다는 희망적인 이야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